석유 국가이고 석유가 주 수입원이기도 한 러시아가 돌연 석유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바로 우크라이나군의 석유시설 집중 파괴 작전 때문입니다. 그것도 우크라이나군이 아주 값이 싼 드론으로 러시아의 전후방을 가리지 않고 에너지 시설들만 골라 폭파하고 있다는 점에서 러시아는 망연자실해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우크라이나군이 값싼 드론과 적군의 지뢰로 러시아의 교량을 폭파하는 영리한 전술도 선보이면서 러시아를 당황스럽게 만들고 있습니다. 와이타임스가 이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영국의 이코노미스트는 현지 시간으로 삼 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팔월 이십이일 침략국에 대한 공격 없이 전쟁이 승리하는 것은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다라고 말한 바 있었는데, 우크라이나는 이에 걸맞게 지난 이 년여 동안에 러시아 전역의 정유소와 석유 저장고에 대한 공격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지난 한 달 동안에는 그런 공격이 더욱 거세졌다, 이렇게 보도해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이어서 팔월 초부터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정유 및 유통 시스템에 대한 열두 차례 이상의 공습을 감행했으며 그 속도는 줄어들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면서 가장 최근 공습은 팔월 삼십일 크라스노다르와 사마라 지역 도시 시즈란의 정유소를 대상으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크라이나 무인체계군 사령관인 로버트 마디아르 브로브디는 여러 차례 공습을 받은 두 정유소가 러시아 군부대에 연료를 공급하고 있다면서 우크라이나는 이천이십오 년 장거리 공습 목표의 사십 퍼센트가 러시아 정유소였으며 다른 공습 대상들은 저장 및 펌프 시설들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이와 관련해서 일부 추정에 따르면 러시아 정유 용량의 최대 이십 퍼센트가 일시적으로라도 손실된 것으로 나타났다면서 이로써 하루 백만 배럴이 훨씬 넘는 원유 손실이 발생했는데 주로 휘발유지만 경유도 포함되며 특히 원유를 휘발유, 경유, 항공유로 분해하는 크래킹 시설의 파괴가 가장 큰 타격을 입었는데 러시아에 대한 국제 제재로 인해 이런 시설들을 교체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러시아의 피해는 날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그 여파로 전국 곳곳에서 주유소마다 저장량이 대폭 줄어들면서 휘발유를 사려는 줄이 늘어나고 있다면서 휘발유 도매가는 연초 대비 오십사 퍼센트나 상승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그러면서 급기야 러시아 당국은 휘발유 수출을 중단했다면서 이로 인한 세수 감소는 러시아의 재정난을 가중시키고 있는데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첫 칠 개월 동안 재정 적자는 육백십사억 달러에 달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휘발유 배급제까지 시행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사임할 때까지 러시아 석유 및 가스 대기업 가스프롬 네프트의 전략 책임자를 지냈으며 지금은 싱크탱크인 카네기 러시아 유라시아 센터에 근무 중인 세르게이 바쿨렌코는 팔월 정유시설 공격이 이전 공격과는 다른 규모였다면서 우크라이나가 이제 항법 성능이 향상되고 대규모로 공격하여 러시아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무인기를 훨씬 더 많이 투입할 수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바쿨렌코는 이어서 모스크바 인근 라잔에서 남동부 볼고그라드까지 팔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정유소에 대한 공격이 연유와 수확기 연료 수요 급증과 맞물렸기 때문에 국내 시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면서 수천만 명의 러시아인들이 이 공격에 직접적인 영향 아래에 놓여 있으며 특히 러시아가 점령한 크림반도와 극동 블라디보스톡처럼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도 연료 부족 현상이 보고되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는 이와 관련해 이렇게 석유 국가인 러시아의 석유 부족 현상이 벌어진 것은 바로 우크라이나의 가미카제 드론 생산의 급증 때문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크라이나 무기 시스템 전문가인 올레나 크리자니우스카는 지난 오월에 처음 공개되어 현재 러시아 영토 깊숙이 침투하는 공격의 약 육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장거리 드론 에프피원이 이미 하루 백 대씩 생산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에프피원은 육십에서 백이십 킬로그램의 탄두를 탑재하고, 아, 탑재량이 가벼울 경우에는 최대 천육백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에프피원은 대당 오만 오천 달러, 그러니까 칠천육백만 원에 불과하지만 치열한 전자전 상황에서도 정확한 조준을 보장하는 정교한 소프트웨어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더 무겁고 비싼 류티 드론도 공격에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바쿨렌코는 러시아의 상황이 현재로서는 어렵긴 하지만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서 경제와 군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본격적인 연료 위기는 아직 오지 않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영국 전략가 로렌스 프리드먼 경은 정유 공장에 대한 공격이 현재 속도로 계속될 경우에 러시아가 그 여파에 대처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면서 우크라이나의 공격 자체만으로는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겠지만 경제 약화와 우크라이나군의 러시아 진격 저지가 맞물리면서 푸틴 대통령에게 압박이 가중될 것이다, 이렇게 결론지었습니다. 이와 함께 우크라이나가 값싼 드론과 러시아군이 숨겨놓은 지뢰를 이용해서 러시아의 주요 교량 두 개를 폭파하는 영리한 공격에 성공하여 있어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씨엔엔은 우크라이나군의 제오십팔 차량화 여단이 지난 팔월 이십삼일 육백 달러 한 팔십삼만 원짜리 드론 두 대로 러시아군이 자국 교량 아래에 은폐해 놓은 지뢰와 탄약을 터뜨려 교량을 폭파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군이 공개한 드론 영상을 보면 드론이 교량에 접근해서 대전차 지뢰와 다른 탄약 더미를 발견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영상은 드론이 이 지뢰 더미에 돌진하면서 갑자기 끝납니다. 다른 각도에 촬영한 영상에는 러시아의 교량이 큰 규모의 폭발과 함께 무너지는 장면이 담겼습니다. 이번 공격에 대해서 제오십팔 차량화 여단은 해당 교량 주변에서 비정상적인 활동이 감지된 후에 일반 정찰용 드론은 날릴 수 없어서 일 인칭 시점, 그러니까 에프피브이 드론을 보냈다면서 첫 번째 교량을 폭파한 이후에 다른 교량도 확인했고 그곳에도 지뢰가 있는 것을 발견해 다시 드론으로 공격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폭파된 교량은 우크라이나 북동부 하르키우 지역의 국경 인근에 있으며 러시아군이 병력을 보급하기 위해 사용하던 전략적 통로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 대해서 우크라이나군은 우크라이나의 기습 진격에 대비하기 위해 러시아군이 이곳에 지뢰를 매설해 둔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일반적으로 교량 폭파에는 미사일 발사대나 전투기를 사용해 유도탄을 쏴야 할 정도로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는 이번에 값싼 드론 두 대로 러시아의 주요 교량을 폭파함으로써 비용 면에서도 매우 효율적인 공격을 수행한 셈입니다. 여기 대해 씨엔엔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을 위한 평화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맹렬한 공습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나온 이번 작전은 우크라이나에 있어서 가뭄의 단비 같은 소식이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와 전쟁으로 인해서 어, 이 러시아 경제가 피폐일로로 빠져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라디오 프랑스 알에프아이는 지난 팔월 이십구일 삼 년이 넘는 피비린내 나는 전투 끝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러시아 경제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이 드러나기 시작했다면서 석유 수입 감소와 서방의 경제 제재로 인해 러시아 경제는 현재 급격히 둔화되고 있다고 보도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알에프아이는 이어서 올해 초부터 러시아의 경제 지표는 부진했다면서 예를 들어 석유와 가스 판매 수익은 연방 예산의 약 삼분의 일을 차지했지만 올해 첫 칠 개월 동안 십팔 점 오 퍼센트나 감소했다라고 짚었습니다. 알에프아이는 많은 사람들은 러시아가 이유의 제재를 받더라도 중국과 인도가 여전히 러시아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반문하지만 실제 데이터를 살펴보면 이는 전적으로 사실이 아님을 알 수 있다면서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중국의 전체 수입은 십사 퍼센트 증가했지만 러시아로부터의 수입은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중국이 전 세계 다른 국가로부터 더 많이 수입하는 반면 러시아로부터의 수입은 줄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알에프아이는 더욱이 서방이 러시아산 석유 수입을 거부함에 따라 러시아는 수출 대상을 중국, 인도, 투르키예로 옮기고 있지만 더 낮은 가격에 판매할 수밖에 없다면서 더 나아가 제재를 피하기 위해 생산자들은 중개자를 추가해야 하므로 비용이 증가한다라고 짚었습니다. 알에프아이는 급격한 경기 침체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러시아 경제가 언제 바닥을 칠지에 대해 자연스럽게 추측한다면서 결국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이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러시아 경제 상황이 최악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사 일 우크라이나가 사실상 항복하지 않는다면 무력으로 종식시킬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푸틴은 키이우가 나토에 가입한다는 생각을 포기하고 모스크바가 주장하는 러시아어 사용자에 대한 차별을 종식시킬 것을 포함하여 오랫동안 요구해온 사항을 완화할 의향이 없다, 이렇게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러나 푸틴의 이러한 근거 없는 자신감은 러시아를 더욱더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갈 수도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반드시 항복해야 한다면서 그렇지 않으면 무력으로 전쟁을 종식시킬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런 푸틴은 이미 전쟁 개시 삼 년 육 개월이 흘러가도록 아직도 국경 근처에서 전쟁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러시아가 그렇게 지지부진한 전쟁을 벌이는 사이 우크라이나는 자체 방어력을 더욱더 확보해가고 있고, 급기야 시월이 넘어서면 장거리 미사일도 스스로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런 국면을 과연 러시아가 견딜 수 있을까요? 이런 측면에서 푸틴의 넘치는 자신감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